안녕하세요. 30대 월천아빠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바이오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른 아침 시간이 매우 총명해지는 시간이며 제 아내 같은 경우는 아침에는 정신을 못 차리는 스타일이죠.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다만 의학적으로나 부를 이룬 분들의 말씀을 비추어 보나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것이 건강과 부를 이루는 둘 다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김승호 회장님은 저서 생각의 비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6시를 두 번 만나는 사람이 지배한다. 하루에는 두 번의 6시가 있다. 아침 6시와 저녁 6시다. 해가 오를 때 일어나지 않는 사람들은 하루가 해 아래 지배에 들어갈 때에 장엄한 기운을 결코 배울 수 없다. 해를 보지 않고 얻은 모든 재물과 성공은 언젠가 어느 날 바람처럼 사그러진다. 저는 새벽 5시에 일어나 회사 근처로 출근하여 운동을 하던지 책을 읽던지 하는 생활을 5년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출근하는 시간 자체도 줄어들어 더욱 효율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아침 시간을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처럼 밤문화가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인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살 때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해가 지고 난 후에 딱히 밖에서 할 일이 없었습니다. 총기에 의한 범죄 우려도 있었고요. 그러니 자연적으로 밤에 무언가를 하려는 것보다는 일찍 자고 그 에너지를 축적하여 일찍 일어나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아졌을 것이고 당연하게도 그 중에 많은 성공한 이들이 배출되었을 가능성이 높겠지요. 다만 밤문화가 활성되어 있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밤에 그리고 음주를 통해 일어납니다. 일찍 일어난 사람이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확률과 늦게 자는 사람이 여러 유혹을 뿌리치고 꾸준하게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확률을 생각해 보십시오. 일찍 일어나 생산적인 활동에 꾸준히 노출되어 있는 사람, 늦게 잠들어 여러 가지 위험에 꾸준히 노출되어 있는 사람, 더불어 생산적인 활동을 못하는 경우의 기회비용까지 어떤 사람이 부를 이룰 수 있게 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부를 이룬 사람의 조언을 의심하지 말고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이 밤에 총명하다고 느끼는 것은 수년 혹은 수십 년간 늦게 잠들고 아침에 좋지 않은 컨디션을 가지는 것에 몸이 적응해서 그런 것은 아닌지요. 6시를 두 번 만나는 사람이 되어 내 인생 그리고 사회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부를 거머쥐고 싶지 않으신가요? 단 몇 개월만이라도 태양의 장엄한 기운을 받으며 생산적인 활동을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